양예원 이소윤 성추행 사진유포 사건 결국 경찰 수사 착수. 유명 유튜버 양예원과 배우 지망생 이소윤이 성범죄 피해 사실을 고백하면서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가운데 유명 유튜버 양예원, 배우 지망생 이소윤 성범죄 피해 사건에 대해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유명 유튜버가 삼 년 전 스튜디오에서 모델로 촬영하는 과정에서 성추행과 협박을 당하고 신체 노출 사진이 유포됐다고 호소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는데요. 이날 십칠 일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서울 마포경찰서의 말을 인용해 유튜버 양예원 씨와 동료 이소윤 씨가 이런 내용의 고소장을 제출함에 따라 수사에 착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양예원은 이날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저는 성범죄 피해자입니다라는 제목의 글과 관련 동영상을 올려 예전에 겪었다는 성추행과 협박 내용을 공개했는데요. 양예원 성범죄 피해 사건 영상 갈무리. 양예원은 알바를 구하던 중 피팅 모델의 지원에 합격 연락을 받고 합정역 근처의 스튜디오를 찾아갔다며 실장님이라는 사람과 카메라 테스트를 했고 그 후 촬영 일자가 돼 스튜디오를 다시 찾아갔다고 게재했습니다. 이어 스무 명 정도 돼 보이는 남자들이 있었고 실장님은 포엑스노에 나올 법한 속옷을 입으라고 줬다며 싫다고 했지만 실장님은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고 협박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때 현장에 있던 남성들이 돌아가면서 포즈를 잡아주겠다며 다가와 성추행을 일삼았다고 전했습니다. 양예원은 그날 이후 촬영을 그만두려 했으나 이미 찍힌 사진이 유포될까 두려워 총 다섯 번의 촬영에 응해야 했다고 했는데요. 양예원은 삼 년간 그 일을 잊지 못했지만 그간 아무 일이 없어 조금은 안심했다며 지난 팔 일 한 엑스톰 사이트에 그 사진이 올라왔고 세 차례 자살을 기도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 사진에선 웃고 있지만 절대 자의로 X한 포즈를 하고 웃는 것이 아니다 라며 다수의 남자와 걸어 잠긴 문 뒤에서 반나체인 저만 있다. 압도된 분위기에서 겁먹은 채 시키는 대로 한 것이라고 적었는데요. 양예원 글이 올라온 뒤 배우 지망생이라는 동료 이소윤 씨도 자신의 페이스북에 유사한 피해를 봤다는 내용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소윤도 과거 피팅 모델로 지원했다가 스튜디오에서 성추행과 협박을 당했고 당시 찍힌 사진이 최근 공개됐다고 밝혔는데요.